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 아홉 시 뉴스입니다. 서귀포시가 십억 원을 들여 지역 경로당 칠십여 곳에 배치한 인공지능 로봇이 방치돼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경로당마다 로봇 도우미들이 배치돼 있지만 활용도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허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로당에서 로봇 도우미로 일하는 여든두 살의 진영주 할아버지. 매일 경로당으로 출근해 어르신들에게 신청곡을 받습니다.
노래, 무시가 부르고 싶은 노래 뭐 있어? 아는 거.
익숙한 듯 로봇의 노래 제목을 입력해 동영상을 틀어줍니다. 하지만 이 로봇에서 사용하는 기능은 노래와 동영상 재생이 전부. 기기가 익숙하지 않다 보니 혈압 측정 등 다른 기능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써보려고 해도 누가 지도해 줄 사람도 없고, 나대로 생각하면 더 이제 익숙지 않으니까 좀 힘들어.
로봇 도우미들은 모두 만 예순 살 이상의 어르신들. 로봇이 있는 서귀포 지역 경로당 칠십여 곳에 한 명씩 배치돼 하루 세 시간씩 일하며 인공지능 로봇 사용을 돕습니다. 하지만 비교적 기기 사용에 능숙해도 로봇 활용도가 떨어지긴 마찬가지입니다. 화면 속 동작을 따라하는 체조 프로그램을 진행해도 길어야 삼십 분, 더는 할 게 없다는 겁니다.
생각보다 프로그램이 너무 단조롭고 저거 서심 자체를 무서워하고 어지러워하시는 거라, 예, 그러니까 아예 못하고.
일부 경로당은 인공지능 로봇을 아예 사용하지 않겠다는 의사까지 밝힌 가운데 서귀포시는 로봇을 활용할 경로당을 다시 조정하고 만족도 조사를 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허지영입니다.